함수가 있는데 일을 경계로 해서 지붕이 달라지는, 함수의 그래프가 달라지는 함수야. x는 일에서의 연속성과 x는 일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세요. 그런 얘기야. x는 일에서의 연속성과 x는 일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세요. 그럼 연속성부터 따져보자. 연속성. x는 일에서 연속인지 연속인지. 방법은 뭐야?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같으냐. 그렇지. 좌극한 limit x가 일로 일보다 작은 값에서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그 다음에 우극한 limit x가 일보다 큰 값에서 가까이 갈 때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겠네요. 그 다음 함수값 일인 점은 위의 식이 있으니까 일 대입하면 영이 되겠네요. 그지? 그럼 일 대입해보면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니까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모두 같으므로 연속. 다음 두 번째 미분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냐? 이러려면 먼저 미분 가능성을 따지기 위해서는 연속이어야만 해. 근데 일 번에서 우리가 연속인 거 확인됐으니까 이제 뭐만 확인하면 돼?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으냐? 같은지 따져주면 된다. 그럼 좌미분계수, 우리 미분계수 정의식에 의해서 씁시다. limit x가 일보다 작은 값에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일 분의 에프엑스 일보다 작은 값 x 마이너스 일 빼기 에프 일이면 위의 식이지. 일 등호가 있으니까 일을 여기서 쓰는 거니까 일 대입하면 영이 되겠네. 그 다음 우미분계수 따집시다. limit x가 일보다 큰 값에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일 분의 에프엑스가 뭐야? 위의 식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프 일은 아까 영이었지? 자, 봅시다. 얘 같은지 따져보는 거야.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몇이야? 이거는 일이 되네요. 이거 일 되네. 얘는 이거 이거 약분되고 일 대입하면 얘는 영이 되네요. 그래서 서로 다르네요. 그러니까 이 함수는 연속이지만 뭐가? 미분 불가능한 거야. 그러면 시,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확인 한번 더 해볼게. 이렇게 됐고요. 여기가 일이야. 그러면 봐봐. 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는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지. x 마이너스 일이면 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이렇게. 이건 채워지고 이렇게 그치? 그 다음 밑에 식은 알, 알다시피 꼭지점이 일, 영이 포물선이잖아. 그 중에서도 일보다 큰 범위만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릴 수 있지. 그치? 그래서 보니까 미분 계수를 구해봐봐. 왼, 좌, 왼쪽에서 봤을 때 미분 계수는, 즉 접선의 기울기는 몇이야? 일이지. 근데 우, 우측에서 보면 요게 이제 동그랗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요 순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일, x가 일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 영이 되는 거지. 그래서 영이야. 이런 걸 뭐라고 부른다고? 예전에 뾰족점이라고 부른다고 했지? 그래서 이게 특이한 예인 거야. 어떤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한 경우.